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도둑들이 여기저기에 숨어서 배터리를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분명 어젯밤에 스마트폰을 백 퍼센트 만땅 충전했는데 점심 먹고 나니 육십 퍼센트, 뭐 조금 하다 보면 사십 퍼센트로 뚝뚝 떨어져서 하루를 견디기 어렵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물론 스마트폰을 사, 오 년 이상 오래 사용하다 보면 배터리의 수명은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도둑들이 여기저기 숨어서 성능 저하를 더욱더 가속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배터리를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는 숨어있는 도둑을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이 도둑만 잡아도 스마트폰의 배터리 수명이 두 배 가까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내놓고 같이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른들도 하실 수 있도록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이십사 울트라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갉아먹는 도둑들이 여기저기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우두머리 도둑 세 마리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차단막 설치하기입니다. 도둑을 잡기 전에 우선 차단막을 먼저 설치해야 합니다. 차단막을 설치하고 도둑을 잡아야 배터리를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차단막을 설치하지 않고 도둑만 잡으면 내부 도둑들 때문에 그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을 두 배로 늘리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 맨 위에 상단바를 손가락으로 살짝 쓸어내립니다. 그러면 여기 맨 위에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이 있지요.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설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화면을 위로, 위로 쭉 올려보면 여기에 배터리라고 있습니다. 배터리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배터리 보호라고 보이시나요? 예, 배터리 보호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기본, 최대, 보호 최적화 이렇게 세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기본에 불을 이렇게 켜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배터리가 백 퍼센트까지 충전되면 잠시 멈추었다가 구십오 퍼센트로 떨어지면 다시 충전해 주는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배터리가 백 퍼센트 충전이 된 상태인데도 계속해서 콘센트를 꼽아두면 배터리 수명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가 충전되면 자동으로 충전을 멈추게 하는 기능입니다. 밤사이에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충전을 했다 멈추었다를 반복하면서 원만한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하고 뒤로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여기 배터리 보호, 여기에 혹시 이렇게 불이 꺼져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여기 불을 꼭 켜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불을 켠 상태에서 배터리 보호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불을 켜준 상태에서 여기 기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배터리 입장에서는 최대나 최적화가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시니어 분들은 그냥 기본으로 설정해 두는 것이 제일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차단막을 설치하는 것이 스마트폰을 이 년 쓰시는 분과 사 년 쓰시는 분의 큰 차이입니다. 이제 차단막을 완전하게 설치했으니 진짜 도둑을 잡으러 갈 차례입니다. 첫 번째 도둑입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해서 빠져나갑니다. 한 번 더 터치하겠습니다. 설정으로 들어왔습니다. 화면을 위로 조금 살짝 올려보면 여기에 구글이라고 보이시나요? 영어로 구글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 추천, 모든 서비스가 있는데 모든 서비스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아래에 기기라고 보이시지요? 예, 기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왔더니 여기 뭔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스마트폰이 블루투스로 주변에 연결할 수 있는 다른 기기가 있는지를 계속해서 찾고 있는 겁니다. 내가 스마트폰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스마트폰 저 혼자서 스물네 시간 계속해서 찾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배터리를 계속해서 갉아먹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도둑입니다. 주변 기기 검색, 여기 이렇게 불이 켜져 있다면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끈다 해도 사용하고 계신 블루투스 연결이나 스마트워치 연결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안심하고 끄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도둑 성공적으로 잡았습니다.
두 번째 도둑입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맨 위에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해서 뒤로 빠져나가겠습니다. 한 번 더 터치합니다. 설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주변이라고 검색합니다. 주변. 잘 입력이 되었으면 여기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여기 맨 위에 주변 기기 찾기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한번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변 기기 찾기 한 번 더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주변 기기 찾기 정보 한 번 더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빙빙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이 도둑은 블루투스가 꺼져 있는데도 혼자 계속 돌아가면서 주변 기기를 찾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구글의 기능을 껐는데도 삼성에서 만든 하나 더 있는 비슷한 기능입니다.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하고 빠져나가서 여기 사용 중 여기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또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하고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주변 기기 찾기 여기 불이 이렇게 꺼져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도둑까지 잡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도둑입니다. 이 도둑은 정말 더 셉니다. 이 상태에서 맨 위에 있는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해서 뒤로 빠져나가겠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 한 번 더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이번에도 그 옆에 있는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에 인쇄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인쇄라고 입력을 했다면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해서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인쇄라고 나오지요. 예, 여기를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여기 인쇄 다시 한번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 인쇄 서비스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빙빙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배터리를 계속 소모해 가면서 주변 기기를 찾고 있는 겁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스마트폰으로 인쇄하시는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사용하지도 않는 인쇄를 켜놓고 배터리를 소모할 필요가 있을까요? 대부분 컴퓨터로 인쇄하지 스마트폰으로 인쇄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도 계속 빙빙 돌면서 주변의 프린터를 계속 찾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황당하지 않나요? 위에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사용 중에 불이 켜 있다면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용 안함으로 바뀔 겁니다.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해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불이 꺼져서 사용 안함으로 바뀔 겁니다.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해서 빠져나갑니다.
여기 주변 기기 찾기, 여기도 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도둑까지 잡았습니다. 이렇게만 해놔도 배터리가 훨씬 오래 갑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스마트폰으로 인쇄할 일이 생기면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가서 불을 켜주시면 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차단막을 먼저 설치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도둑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이제 반나절도 못 갔던 스마트폰의 배터리 수명도 늘어나면서 보다 더 원활하게 스마트폰이 제 기능을 충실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해보시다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거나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